비트코인 가격 급락이 결국 기업들의 재무까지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이른바 디지털 자산 treasury 전략, 즉 회사 자금을 비트코인, 이더리움 같은 암호화폐로 보유하던 기업들이 지금 잇따라 주가 폭락과 코인 투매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십육 일 파이낸셜 타임즈에 따르면 이 전략의 대표 사례로 꼽히는 스트래티지는 최근 삼 개월 동안 주가가 오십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기업 가치가 보유한 비트코인 가치보다 낮아지는 역전 현상까지 나타났습니다. 이 충격은 다른 기업들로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매수를 위해 부채를 일으켰던 기업들의 시가총액은 지난 칠월 대비 약 칠백칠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백조 원 가까이 증발했습니다. 실제로 여러 기업이 주가 방어와 자사주 매입 자금 확보를 위해 보유 코인을 팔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사실상 treasury 전략의 공식적인 후퇴입니다. 일본 최대 비트코인 보유 기업 메타플래닛은 주가가 최고점 대비 팔십 퍼센트 폭락했습니다. 회사 측은 비트코인을 담보로 일억 삼천만 달러 대출을 확보해 자사주 매입에 나섰죠. 전문가들은 한 목소리로 얘기합니다. 너무 많은 기업이 같은 전략을 따라갔다. 비트코인 급락이 시작되자 동시에 매도 압력이 폭발할 수밖에 없었다는 분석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트래티지는 최근 한 달 동안 비트코인이 십일만 오천 달러에서 팔만 칠천 달러로 급락했음에도 오히려 추가 매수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주요 지수에서 제외될 가능성까지 거론되며 추가 매도 압력은 더 커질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씨이오 마이클 세일러는 말합니다. 변동성은 사토시가 true believers에게 준 선물이다. 하지만 시장은 지금 그 선물을 버티지 못하는 기업들부터 무너지고 있습니다.